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뭐다? 어김없이 돌아온 하나후다. 얼굴이 많이 밝아진 것 같네. 왜 그러지? 역시 한국이 좋은가 봐요. 그냥 딴 거가 아니라 그냥 한국에서 숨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되게 밝아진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드디어 여러분 새롭게 아이폰을 샀습니다. 제가 영상을 주로 찍을 때 예전에는 소니 걸로 영상을 찍다가 고프로도 찍었다가, 소니는 좋긴 좋은데 진짜 좋아요. 렌즈도 되게 좋은 거였는데 그거는 되게 무거워요. 왜냐면은 영상을 만들려면은 짐벌까지 있어야 돼가지고 엄청 무겁거든요. 그리고 고프로도 했었는데 고프로의 단점은 배터리가 빨리 단다는 거. 그래서 이제 영상을 찍을 때 핸드폰으로 영상을 주로 많이 찍는데 새롭게 아이폰을 해서 영상을 더 많이 찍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영상은 뭐 그냥 다른 것도 없어요. 그냥 제가 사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한국에 와서 지금 약간 허리 치료도 많이 받고 있고 여러 가지 그동안 밀렸던 못했던 병원도 다니면서 앞으로의 여정을 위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시간 엄청 빨리 갈 것 같아요. 벌써 6월 첫째 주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한국에 있는 동안에는 최대한 제가 볼일 볼 것들 다 보면서 어떤 다음번에 여행을 갈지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가 마음에 드네요. 사람다운 머리. 한 10년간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한국에는 잠깐 진짜 뭐 휴가차 오던가 아니면 일을 하러 오던가 한국에 있어도 뭐 이것저것 하느라 되게 바쁜 시간을 나날들을 보냈는데, 이번에는 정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되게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책도 읽으면서 있고 못 가본 곳들도 많이 가보고 많이 제가 이 사는 곳은 그렇게 변한 게 그렇게 없지만 그래도 약간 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또 언제 소중한 시간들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동안에는 정말로 그냥 살아있으면 감사함을 느끼는, 그냥 이렇게 제가 이런 문명의 혜택을 <laughs> 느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하루하루 이제 소중히 즐기려고 합니다. 좋네요. 오늘은 좀 기분 좋은 날이네요. 병원도 갔다 왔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 올 때마다 이제 가는 들리는 곳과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좋은 분들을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점심도 먹고 다시 한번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항상 돌아보지만 그래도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였네요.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제가 영상을 그동안 많이 안 올렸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하다 보면은 뭔가 너의 영상은 뭐냐, 대체 뭐 카테고리가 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시죠 여러분? 제 영상은 뭐다? 하나후다. 그냥 <laughs> 저를 보러 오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그냥 기분 좋은 긍정 에너지도 얻어 가시고 보면서 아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보면서 나는 참 잘 살고 있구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서 약간 다른 삶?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뭐랄까 갑자기 화질이 좋아졌죠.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아이폰 이제 새로 산 14 프로로 찍고 있는데 와, 화질이 그 전에 찍었던, 제가 그 전에 갖고 있었던 게 아마 11인가 그럴 거예요. 노멀인데 프로로 이렇게 하니까 진짜 화질이 확실히 다르네요. 이렇게 이걸로 영상을 찍으면은 진짜 앞으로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영상으로 이제 더 많이 제가 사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